네, 안녕하세요. 영화 돈에서 조일현 역할을 맡은 류준열입니다. 인정이라기보다 저 너무 좋아해요. 그 청춘이라는 말을.
그렇죠.
그리고 네, 놓치고 싶지 않고 계속 청춘을 살고 싶은 그런 바람이 있어서 또 그렇게 불러주시니까 너무 감사합니다. 조일현은 정말 그 평범한 가정에서 자라서 이렇게 남들과 같이 취준생 시절을 보내고 어렵사리 이제 회사에 입사를 했는데, 이제 회사 입사하면 부푼 꿈이 있잖아요. 뭐 승진도 해야 되고 또 어쨌든 목표가 부자가 되는 거고, 그 부자가 되기 위해서 뭔가를 이제 애쓰는 그런 과정들이 잘 드러나 있고 솔직하게 이렇게 표현된 그런 인물이에요.
저 있죠.
직장 생활이라고 해서 이제 뭐 입사를 해서 뭐 이렇다기보다는 저는 실제로 여의도에 지금 조일현이 왔다 갔다 했던 증권사 골목에 있는 큰 회사에서 아르바이트를 한 적이 있어요.
아르바이트 또 경험이 많으신데 그때 그러면 그 기억을 참고로 많이 하신 건가요?
네, <laughs> 네네. 그때 그 기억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됐어요. 저는 이제 그 카드 회사에서 아르바이트를 했었는데 남들과 똑같이 이렇게 그 목걸이 출입증 받아가지고 찍고, 그러니까 시작을 거기서부터 하면 안 되는구나.
네, 알고.
아침에 이제 지하철부터 타서 네, 국회의사당역, 여의나루역 뭐 이렇게 해가지고 내려서 그 다 같이 이렇게 올라갔다 계단 올라가고 내려가고 해가지고 입사하고 카드 찍고 점심 먹고, 정말 그 2시부터 4시 그 사이에 그 쏟아지는 졸음은 와, 그건 안 해보신 분들은 모르실 거예요.
아, 그쵸. 내려서. 지금 기자님들이 다 공감을 하고 계십니다.
네, 지금 기자님들도 이렇게 좀 웃고 계신 소리가 들리는데 그 2시부터 4시에 그 책상에 앉아 있으면 진짜 누가 때려도 푹 잘 수 있는, 뒤통수를 딱 때리고 가도 모를 정도로 너무 졸려서 때리면 맞고 다시 잘 것 같아요.
예. 모를 정도로.
누가 때렸는지 안 궁금하고 그만큼 그렇게 졸린 어떤 직장 생활인들의 어떤 그 패턴을 짧게나마 경험해 본 적이 있어서 일현이에게 좀 잘 묻어나지 않았을까?
그렇네요.
네.
정말 그때 그 기억이 굉장히 큰 도움이 된 조일현입니다.
네네. 네네네.